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새벽 네 시 방클 줌에 들어갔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십오 절 말씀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 속에 마음을 만드시고 우리의 행하는 일을 일일이 지켜보신다고 하셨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니 소망이 된다. 고통과 환난 중에 바라볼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인 것을 안다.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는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가 오히려 더 마음을 후벼 팔 때가 있다. 변치 않니, 변치 않으시는 단 한 분 하나님이 계시고 일일이 지켜보신다니 할렐루야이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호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하고 미련하고 연약한 저희들 사랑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육신 장막 벗고 하나님 품에 안기기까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